안녕하세요, 미니칼라입니다. 네, 제가 이번 시간에는 디아이와이를 만들어 보도록 할 건데요. 또 그때 동글 촛대 케이크 디아이와이 만들었었죠? 이번에는 이제 음, 초코무스 케이크 디아이와이를 만들고 싶은데 만들어 볼까요? 초코 시럽이 왜 필요한지는 모르겠지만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. 이거는 초코무스 케이크는 이렇게 꺼내기 샵 구성품 이렇게 돼 있고요. 체크리스트. 네, 우선 이제 초코 빵용 점토를 이제 초코무스 케이크니까 살짝 어, 다크색으로 만들어야 되거든요. 이거 빵은. 근데 얘는 지, 지금 조금 굳은 천사점토, 얘는 천사점토밖에 안 써서 얘 좀 굳은 상태거든요. 얘가 많이 굳었어요. 그리고 이제 이쑤시개를 떼고, 이쑤시개는 필요 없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초코 시럽을 이제 떼어볼게요. 이렇게 있는데, 오, 이거 이제 여기 짜서 쓰면 될 것 같아요. 짜서 바르면 될 것 같고, 이제 이제 얘를 두 동강이로 나눠주세요. 어떤 게 많은지 살짝, 네, 이 정도는 되고, 이제 조각이니까 제가 이거 디아이와이 예전에 줬었거든요. 이분, 이번에 교환할 때도 줬었고 해가지고 이제 다시 보내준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얘, 쟤한테, 얘가 저한테 디아이와이를 준 적은 한 번도 없었어요. 근데 이제 교환을 하고 나니까 디아이와이 교환을 하니까 디아이와이 처음 받아본 거예요. 얘한테는. 제가 진짜로 이렇게 만들어주시고 얘 똑같이 만들어주세요. 얘한테는 디아이와이 진짜 안 받았거든요. 별로 못 받았죠. 안 주니까 못 받았죠. 근데 디아이와이 굉장히 잘 만든 것 같아요. 이거 분명히 제 거 이것도 이렇게 해주시고, 이제 여기다가 생크림을 잘라서 잘라줄게요. 이렇게 잘라주세요. 과감히. 이 살짝 보이게 해야 이쁘니까 제가 조금 이렇게 이렇게, 아, 잘못 짰어.
이거는 잘못 짰어요. 생크림을 두 종류가 있나봐요. 얘는 생크림 한 종류 아니면 두 종류가 있는 것 같아요. 음, 저 생크림 다가 이렇게 짜서 해주시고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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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주시고 또 이렇게 이렇게 해주시고 이제 여기도 이렇게 짜주세요. 에이? 안 짜줘요. 살짝 저도 허당기가 있나봐요. 얘는 진짜 잘 안 짜지는데? 짜주세요. 되게 슈같이 짰어요, 저. 이렇게 해주세요. 이거는 생크림. 이렇게. 밖으로 튀어나오면 뭐 이렇게 살짝 정돈을 이렇게 살짝만 정돈을 해주시면 되니까 어차피 예뻐요. 이렇게 초코무스 케이크 디아이와이. 네, 이렇게 됐고 이제 남은 건 제가 디아이와이 이 남은 건 한 제가 잘 쓰는 통에 이제 여기는 참 점토가 많아요. 지금 다 디아이와이 점토거든요. 남아가지고 이제 초코 시럽을 짜볼 차, 차례인데 얘도 남을 것 같아요. 이건 어떻게 쓸 방법이 없어요. 이건 초코 시럽은 예쁘게 짜고 싶지만 별 수가 없어서 우선 얘를 이쪽으로 이렇게 몰아주시고요. 이거 뭐냐. 그리고 이렇게 짤 거예요. 초코무스 케이크. 네. 이렇게 짰습니다. 어때요? 초코무스 케이크 완성이에요, 이게. <laughs> 네, 이상으로 초코무스 케이크, 아, 조금, 그렇죠. 네, 죄송합니다. 네, 초코무스 케이크 디아이와이를 마치도록 할게요. 나중에 또 디아이와이 만들 거예요. 이제 다음 시간에 또 디아이와이를 올릴 것 같아요. 디아이와이 나중, 다음 시간에도. 앞으로 설아가 만들어준 디아이와이 좀 잘 쓰도록 할게요.
알았죠? 다음 시간에도 이제 디아이와이 생크림 딸기 케이크 디아이와이로 할 거니까 어, 생크림 딸기 케이크 할까?
여기다 올려놔.
그냥 아무거나 해도 좋으니까. 네, 다음 시간에 다시 디아이와이 만들기로 만나요. 빠빠이.